B조에는 과연 어떤 네 명이 승자전으로 올라가게 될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트랙부터 달립니다. 출발했습니다. 필연적으로 또 필요한 곳이기도 했는데 사고가 결국 납니다.
네. 자, 그래도 약간 부딪히는 상황에서도
어어.
네.
런민기는 결국에는 살아남네요.
자, 근데 런민기가 팀전에 이어서 아, 진짜 싱글컵 뭐 스타컵 다 필요 없다. 예, 내가 왕이다 이러면서 달리고 있습니다.
저는 그리고 앱솔 선수도 오늘 팀전에서 너무 좋았었기 때문에 오늘 개인전에서도 기대가 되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삼 위로 다, 아, 바로 올라왔어요.
야. 네. 아, 이거 이, 삼 위가 살짝 겹치는 장면들이 있어서 오히려 런민기 선수는 멀리 도망가고 이, 삼, 사 위가 약간 감속되는 흐름으로 갔습니다.
네. 강진우 선수가 초반 순위 좋았었는데 약간은 힘이 빠졌는지 마지막에 생각지 못했었던 라인이 계속 열렸고요. 앱솔 선수 사실 따라가기보다는 이 정도면은 충분히 이 등 괜찮아 첫 경기 이 생각 들 것
그러게요.
야,
같아요.
아, 초중반 흐름까지 좋았었는데.
진짜. 그리고 민기 민기 런민기 대단하네요.
런민기, 네. 첫 번째 트랙 역시 일 위로 올라오면서 런민기 이름값을 해줬고
야, 이거 진짜 런민기 선수 장난 아닌 게 오늘 경기 했다면 본인이 등장만 하면 다 일 위예요.
다.
지금까지 다 일 위입니다. 이 정도 거리 차이면 진짜 무리 없이 일 등으로 이 연속 일 등 찍을 수 있는 런민기 선수가 되겠습니다.
그러니까요.
갑자기 떨어지진 않았... 예.
아니, 누가,
네.
<laughs>
누가 뭐, 뭐 몸싸움을 거는 것도 아니고.
아니 이거 너무 빨리 들어가는데
네.
자, 다 들어왔어요.
그냥
아. 그리고 그 런민기 선수 정도 되면은 겸도 잘 안 통하고요. 준도 잘 안 통하거든요.
아무
자, 계속해서 런민기 선수의 세 번째 트랙 선택은 뭘지 보겠습니다. 아이스 갈라진 등산입니다. 출발했어요.
이 트랙에 대한 선택도 런민기 선수가 초반에만 잘 치고 나가면 정말 다른 선수들에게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하면서 그냥 일 등 가겠다는 얘기인데 이게 될지는
네. 아유, 그럼요. 아니,
근데 재...
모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런민기만 이십 점이고 나머지는 점수가 거의 비슷해요.
근데 음.
왔다 갔다 합니다.
재밌는 게 그러니까 뭐 어택 기록 빠른 거 이런 거 다 떠나서 가장 자신 없는 트랙이라고 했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그런데 <laughs> 일찍 선택했어요.
와, 라인!
에.
된, 되는 날이라는 거예요 오늘.
네.
아니, 여기가
와.
이야!
착지 구간이 많아서.
아!
아하하!
아하.
그러니까 왜 싫어하냐, 번지 구간이 많아서라고 했는데 어, 딱 그 <laughs> 그림이 나와버렸네요.
에, 에, 에.
네.
야.
이 위부터 팔 위까지는 점수 고만고만 하니까 여기서 일 등 하는 선수는 정말 어, 헬렌 걸렸어요.
어? 어? 이게 지금
걸렸어요.
네네네.
그러니까 앞쪽에서 두 명이 좀 치열하게 싸우고 있었기 때문에 이러면은 뒤쪽에서
아하!
아이고.
랩
이러면은 선택한 의미가 없어지는데.
아, 이러면은 후회하는 거죠. 아, 내가 왜 이 트랙을 선택했을까?
예.
이거 이십 포인트 가고 있어서 랩당 한 번씩 빠지기 무슨 그런 퍼포먼스인지 <laughs> 잘 모르겠는데.
<laughs> 네, 사실 근데 런민기 선수가 그 두 번의 번지 때문에 너무 많이 타격을 입었어요.
음.
아, 칠 위로 올라왔고 강진우가 이번에는 일 위로 들어옵니다.
네, 정말 호기롭게 갈라진 빙산 딱 선택하고 일 위 하는 모습을 보여주려고 했는데 지금 칠 위를 기록하고 사실 저 화면 반대편에는 팀원들이 있을 거거든요.
음. 네.
<laughs> 팀원이 있을 거기 때문에 부끄러울 겁니다, 굉장히.
음.
저는 그래서 어, 런민기 선수의 선택을 생각해보면 아, 일부러 갈빙에서만 이걸 극복하면 오늘 퍼펙트다. 예, 그런
아, 그걸
아하.
의미로 한번 픽을 하지 않았을까 싶은데 예, 갈빙을 넘어서는 건 정말
보여주려고? 예.
음.
힘듭니다.
우리가 항상 <laughs>
<laughs> 갈빙은 못 넘어요.
자, 여기부터 이제 거칠게 들이밀기 시작할 거예요.
드랩. 자, 드랩 터졌었고요.
자, 여기! 자!
근데 라인 블로킹 살짝 당해서
오!
어, 그렇죠.
예, 불안했었거든요. 하지만 버텼고 한 번 더 인코스!
아슬아슬한 구간!
오, 잘 밀어냈네요.
이야.
오히려 드나 선수가 기백이 눌렸어요.
네.
그리고 부스터 유지를 잘했기 때문에 런민기 선수가 큰 변수가 없겠는데요.
아니, 결과적으로 드나는 많이 밀렸고 런민기가 들어옵니다.
네. 충분히 뒤쪽에서도 압박을 주고 있기 때문에 런민기 선수도 안심하기 이릅니다.
음? 야, 그런데 진짜 틈이 없네요.
자,
이번에도 또
네.
어,
막아주고요.
자, 그래도 가오리, 가오리.
근데 가오리 선수가 공격, 공격 돼요?
예.
공격 되는데요?
가오리.
근데
자,
자,
다음에 인코스가 또 열려요. 이렇게 들어가면.
자, 그럼 여기 구간!
그렇습니다.
와, 고속턴!
아,
자,
와!
런민기.
부스터를 이렇게 씁니다.
와, 고속턴! 지금 런민기 선수 이
야,
와.
상황에서 이게 나가나요?
아니, 그러니까요. 그러면서 런민기가 다시 한번 들어옵니다.
진짜 another level입니다. 런민기의 위치가 이제 낙하한 이후에 유턴 구간 갈 것
강진우랑 같이 싸워요.
뭐 강진우 선수는 거의 뭐 진출 확정으로 보이고
같거든요. 네.
네.
런민기 선수 중요한 건 이 등 할 생각 없어요.
끝내겠네요.
예.
끝내겠어요.
런민기.
자, <laughs> 어마어마합니다.
끝내네요.
런민기. 런민기 선수.
예, 안녕하세요.
네, 축하드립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laughs>
저희가 다 모두 다 궁금해하는 게 본인
어.
네.
스스로도 가장 힘든 트랙은 갈라진 빙산이다 라고 저희한테 말을
네.
예.
했었잖아요.
왜 그걸 선택한 겁니까?
네. 제가 주변 지인분들이랑 이제 뭐 연습 경기 같은 걸 좀 치러봤을 때 정말 이거 너무 자뻑 같겠지만, 할 수도 있겠지만
괜찮아요. 아유, 일 등인데
네.
아,
뭐.
제가 제일 잘 달리더라고요.
예.
아.
근데 이제 그거를 이제 대회에서 이제 응용하려고 해보니까는 이제 한번 떨어지니까 이제 멘탈이 조금 무너지더라고요.
음.
예.
그래가지고 이건 잘못된 선택이었구나라고 이제 깨...
<laughs> 어떻게 갈라진 빙산의 그 벽을 다시 한번 좀 느꼈나요? <laughs>
아, 예. 아무나 도전할 수 있는 트랙이 아니에요.
아, 그러면 다음번에 또 똑같은 선택의 기회가 오면 일단 갈빙은 뺍니까?
아, 그래도 남자라면 이거 다시 한번 도전해서 그 서러움을 풀어내야죠.
어, 성공할 때까지.
어. 싱글컵 일단 승자전입니다. 여덟 명의 선수들 과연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첫 번째 트랙부터 달립니다.
첫 번째 트랙은 결정되어 있었죠. 갑니다.
가장 궁금한 것은 런민기 선수의 주행이 이 승자전에서도 통할 것이냐.
네.
이게 제일 좀 궁금하죠.
어제 여섯 트랙 만에 오십 점 선취해서 바로 일 등 딱 끊어버렸어요.
네, 뭐 정말 갑자기 중간에 놓치신 분들은 어, 다섯 경기 만에 끝낸 건가?
우와.
막 그런 생각이 들으셨을 것 같은데 사실 오늘 멤버는 그 정도로 만만치는 않아요.
네. 아, 그럼요.
꽤 길게 갈 것 같습니다.
예.
야, 선수들이 몸싸움하는 사이에 라인이 살짝 열렸었는데 그걸 정말 홍해바다
아, 그 와중에도
어?
가르듯이.
런민기가 튀어나옵니다.
어?
와, 어?
어?
이거는 바로 눌렀네요. 예, 이거는 리셋 바로 눌렀네요.
예, 예, 예.
음, 완전히 밀려나가는 상황이었군요.
자, 그리고 그 뒤를 신동이가 쫓아오고 있고요.
거의 지금 일렬로 쭉 가고 있어요.
음.
네.
야, 그 정도로 치열합니다, 지금!
<laughs>
어,
와,
자, 그래서 뛰었고,
밀렸어요!
가오리는 점프대를 못 탔거든요.
그리고
그렇기
예.
수신호도,
자, 그러다
때문에 예.
수신호도 부스터 좀 못 탔어요.
보니까 팔 위에서 떠, 어, 떨어져 있던 런민기 선수가 살짝 치고 올라오고 있고요.
자, 이거 제임뚜와 램공이 싸우는 동안에 누가 합류해주는지가 문제가 되겠습니다.
야, 왕도 괜찮습니다.
이거 근데 오히려 이 등끼리 싸우거든요?
예.
이거 오히려 이 등끼리 싸움이에요.
램공 신동이, 런민기도 올라와요.
야, 런민기 그래도 꾸역꾸역 신동이와 런민기는 올라오네요.
예.
이거는 제임스 선수가 멀어요. 이거 거의 이 등 싸움입니다, 이제.
거의 일 등은 제임투가 확정이라고 봐야 되겠죠?
자, 뒤에서 드래프트 한번 받는 타이밍 봐야겠습니다. 삼 연속 구간 가기 전까지 조금 더 과감하게 파고들면 되거든요.
인. 신동희 선수가 라인 살짝 열렸었고, 그래도 런민기 선수는 마지막까지 우선 한번 가보려 하거든요.
네, 제임투 들어왔고, 자, 램공, 런민기, 신동이.
네, 역시 런민기 선수가 아래쪽으로 좀 떨어지는 큰 사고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상위권까지는 올라와 줬고요.
자, 두 번째 트랙 정해졌습니다. 보죠? 포레스트 <laughs> 지그재그입니다.
웬만한 몸싸움으로는 다
와.
어, 그러게요.
살아남아요.
유려하게 코너 코너 돌아주고 있습니다.
아, 근데 여기서 실수가 나오면서 신동희 선수도 어떻게 보면은 본인 스스로 좀 아쉬울 만한 상황이었고, 아!
야, 한 번에 기가 막히게 끌었네요.
아, 런민기 들어옵니다.
이게, 이게 감속관리입니다.
야,
이게 감속관리죠.
네.
예, 이렇게 부드럽게 들어올 수 있나요?
예.
아, 앞에 장애물이 진짜 미세한 장애물, 다른 선수라도 있었으면 저게 안 되는 라인인데, 야, 저걸 해내요.
그러니까요.
정말 이제 다른 선수들도 워낙 지그재그에 대한 이해도가 좋기 때문에, 아, 이 실수, 실수!
어, 밀리죠?
이거는
맞아요.
야, 이런 이, 삼 위의 싸움이 있고 뒤쪽에 실수가 있으면 런민기 선수 끝까지 못 따라잡아요.
런민기 신동희. 자, 런민기 신동희 여기서 라인 보고,
네. 자, 그래도 신동이,
아하.
아, 근데 여기서 기술적인 차이를 약간 보여줬고, 신동희 선수는 이 등 안정적으로 지키려고 하네요.
아, 코너에서 다시 빠져나간 런민기. 네.
네, 보통의 레이싱에서는 아웃 in이 안 되지만 이 런민기, 신동희 이런 선수들이 in에서 in으로 들어가는 고속턴이 가능한 선수들이니까요.
들어옵니다. 예. 확실히 런민기의 어제부터의 주행의 느낌은 야, 진짜 누구도 말릴 수 없다라는 생각이
맞습니다.
네.
듭니다.
아, 갈라진 빙산만이 말릴 수 있었다.
아.
그런데 어쨌거나 이렇게 상위권으로 몇 번 들어오는 선수들이 생기다 보면 상위권이랑 하위권은 벌어져요.
음, 출발했어요. 네.
즉 사 위와 오 위가 벌어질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현재까지는 신동희 선수가 선두를 달리고 있는 아, 점수고요.
지금 런민기 선수가 일, 이 트랙에서는 앞쪽에서 싸워주길 기다렸는데 본인이 지금 그럴 여유가 없거든요.
이러면
뚫고 나가려고
네.
한 번 더.
하네요.
야, 근데 이거 투드립을 너무 자연스럽게 들어갔네요.
병마용 구간
빌드 회복 어떻게 하는지 봤는데 라인도 너무 좋고요.
오!
떨어지는 선수가 있었던 걸로 보여졌고요.
야, 이게 틈이 있- 있었나요?
이야, 이 라인!
그러게요.
자, 이제부터 시작이거든요. 병마용 구간 안쪽으로 들어갔을 때 제임스 선수가 가속 받아서 안쪽으로 들어올 거예요.
드랩 터졌어요.
자,
이건 혹시 그냥 아 긁었네요.
어.
이러면은 런민기 선수 거의 일 등 고정으로 빠지지만 않으면 달릴 거.
그렇죠. 오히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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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한번 랭봉.
어! 어!
오, 위험했어요.
자, 여기서 아하, 제임또
아
런민기는 안전하겠는데요. 램공이 올라오곤 있는데 거리가 어느 정도 있거든요.
맞아요. 자, 런민기가 다시 한번 일 위를 차지합니다.
승부수라고 하잖아요. 내가 위험을 감수하면서도 이건 걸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런민기 선수는 그걸 정확하게 승부수를 걸어서 자신의 트랙으로 가져오는 선수니까요.
맞습니다. 자, 이제 다섯 번째 트랙입니다. 런민기 선수가 선택한 트랙은 뭘지 보겠습니다.
아,
아, 갈빙, 아이스 갈라진 빙산.
근데 그때는 선택하고 칠 등 했거든요.
예,
자,
음,
맞아요.
이번엔 어떻게 될까요?
빵점이었죠, 그때.
네.
네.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여섯 트랙 오십 포인트의 전설이 완성됐죠.
그러니까요. 야, 근데
그리고 중요한 건 램공 선수도 지금 이 등을 네 판 중에 세 판이나 했거든요.
네.
맞아요.
램공 선수도 꾹.
와! 야, 이거 가속으로 뚫고 나가면서 상대방 저기 기둥에다가 아예 부딪히게 해놓고 빠져나왔어요.
음.
자, 이러면은 런민기 선수는 치고 나가고, 지금 런민기 선수는 이렇게 되면 다른 선수의 몸싸움이 중요한 게 아니고 <laughs> 누가 끌어당길까봐.
네. 그렇죠.
아니, 이게 어제 내내 이것만 연습한 거 아니에요? 솔직히 런민기 선수?
아, 그럴 수도 있겠습니다.
네. 근데 여기서 뭔가를 보여주겠다. 선택한 이유도 있고.
음.
와, 근데 진짜 드립이 깔끔하네요.
네. 음. 근데 문제는 그에 못지않은 신동희 선수가 바로 뒤에서 바짝 쫓고 있다는 게 문제죠.
예.
맞습니다.
어차피 삼 랩짜리 트랙이기 때문에 점프대 직전에 와서 툭 건드리기만 해도 날아갈 수 있는, 예.
그러니까 갈빙은 결과적으로 뭔가 드래프트 싸움을 하기가 어렵거든요.
예.
최대한 라인 파주면서 따라가야 되는데 지금 라인 미스 살짝 나오면서 오히려 수신호 선수가 압박 줄 것 같아요.
본인의 플레이에 집중해야죠.
이러면 이, 삼 위 꼬이죠? 이, 삼 위 꼬여요, 잘못하면.
아, 수신호 선수도 약간 감속 생겼고 이러면 런민기 선수 편안한데요?
자, 수신호 그리고 뒤를 제임투. 자, 마지막 바퀴.
이것까지 극복하나요? 설마? 갈빙 극복은 진짜 어려운데.
네.
자, 안쪽 라인 잘 타고 들어섰고요.
오오오.
자, 투드립 잘 들어가면서 빌드 완벽하게
네.
아, 이 위가 지금 미니맵상으로
만들어 갑니다.
점프.
살짝, 사-, 예, 살짝 긁었던 것 같은,
자,
어, 예.
예.
라인!
예, 어, 자, 내가 보여준다
여기 극복했으면 이 다음은 쉽죠.
야, 이렇게까지 런민기 선수
이건가요?
와.
이름을 외치는데도 사고 안 나고 들어가는 것도 대단합니다.
와. 야, 들어옵니다. 저는 정말 대단하다.
네.
예, 런민기 선수를 진짜 이 선수가 승부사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웬만하면 아, 내가 조금 뭐 힘든 트랙은 피해갈 법도 한데 극복하는 모습을 보여주겠다. 결국 극복했어요.
네, 자신에게 단점이 있는 걸 견디지를 못하는 거예요. 이게 내 오점이라면 이걸 내가 좋은 기억으로 덮어버리겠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들이 정말 그 각 종목의 최강자들의 모습이잖아요.
야, 어, 어, 어. 맞습니다.
예. 경기를 끝낼 수 있는 선수가 두 명이 됐기 때문에 모든 선수들에게는 이 트랙이 마지막이라는 생각으로 달릴 거예요.
네.
그러면 사고가 더 나겠죠.
제임뚜 그리고 런민기, 현재는 런민기가 일 점 차이로
와.
우와!
앞서고 있고요.
근데 사 위권 싸움이 이십사, 이십사, 이십오네요.
그러네요.
그러네요.
자, 제임스 선수와 런민기 선수는 일 위 하면은 경기 끝냅니다.
네.
맞아요. 수신호, 강진우 이런, 어, 속도로 들어오면 야, 램공 선수가
그렇죠.
탈락하죠.
예.
네.
예, 패자조로 가죠.
네,
예, 램공
예, 최종전,
패자조로.
선수가, 램공 선수가 아쉬워질 수 있어요.
최종전으로. 어, 몸싸움. 야, 고속턴으로 이거를 극복하네요.
런민기.
그냥 갔으면은 약간은 뒤로 밀릴 수도 있었던 타이밍에서 고속턴으로 이걸 극복합니다.
네. 아, 수신호 선수가 지금 그래도 일, 이 위권 접근은 안 되는데 잘 따라오고 있고 지금 삼, 사 위 싸움도 좀 봐야 돼요, 이거.
자, 이거는 경기 무조건 끝나요.
네.
이번 판에 끝납니다. 무조건 끝나요.
수신호, 강진우는, 수신호, 강진우는 그냥 들어오고요.
끝은 나는데 삼, 사 위 봐야 돼요. 지금 강진우가 다 왔거든요, 뒤에.
네, 자, 램공이 많이 쳐져 있어서 점수가 없고요.
수신호네요.
들어왔어요. 런민기 선수는 야, 이번에도 이 승자전에서조차도 일 위를 차지했네요.
네. 퍼펙트를 하진 못했지만 갈라진 빙산에서 일 위를 했기 때문에 어제의 나를 이겼다.
아, 그렇죠. 네.
예, 요렇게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런민기 선수하고 또 간략하게만 짧게만 얘기를 좀 나눠보려고 하거든요. 자, 런민기 선수 나와 계십니까? 어, 볼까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승자전에서조차도 내가 일 등 할 거다라는 혹시 자신감이 좀 있었나요?
사실 제가 이번 승자전 같은 경우에는 조금 어, 소위 말하는 연금 메타라고 하죠.
음.
안정적으로 점수를 획득해서 안정적으로 진출하자는 목표를 갖고 있었는데 필이 오더라고요.
네.
아, 이거 일 등으로 진출할 수 있겠는데?
음.
라는 생각이 들어서 딱 느낌이 와가지고 바로 갈라진 빙산을 골랐고 거기서부터 이제 잘 풀려가지고 예, 일 등을 노리고 열심히 한 것 같습니다.
어. 아, 그러면은 갈라진 빙산을 선택하는데 저희가 어떤 역할을 했다 이 말씀이신가요?
조금 갈등이 되긴 했어요. <laughs>
<laughs> 어제는 사실 그게 좀 옥에 티였잖아요. 근데 오늘 극복한 소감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듣겠습니다.
네. 어, 정말 극복 잘 해내서 기분이 좋고요. 다만 조금 아쉬웠던 거는 사실 제가 제일 자신 있던 트랙은 빌리지 부미터널 트랙인데
어.
음.
부미터널 트랙에서 오늘은 또 성적이 안 좋았어요.
네.
다음 결승전 때는 부미터널의 트라우마를 이겨내는 거를 목표로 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런민기 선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